자, 오호, 이것도 15번 별표. 자, 보자면, 야, 2차 방정식 풀었는데, 누가 풀었냐면 두 명이 풀었나 보네. 수정이는 답이 어떻게 나왔냐면, x-2, x, 그죠? x가 마이너스 2하고 x는 5가 나왔다는 거야. 이해감? 그렇다면 걔는 이렇게 인수분해한 거겠지? 쑥. 그 다음에 뭐라고? 정은이가 또 있었는데, 정은이는, 어떻게 잘못 풀어서 x가 3, 또 x가 마이너스 8이 나왔대. 이렇게 한 거지, 애들이. 이해감? 얘네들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걸 인수분해 해버린 거야. 얘를 이렇게 인수분해 한 거야. 그지? 그럼 뭐가 돼? X제곱 전개하면 마이너스 5 플러스 2 하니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0은 0이래. 얘는 뭐가 돼? X제곱 뭐 마이너스 플러스 5x 괜찮아? 마이너스 3, 8, 24. 이 정도는 암산할 수 있어야 돼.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x 하니까 5x 되잖아. 예감. 그래서 마이너스 24. 근데 뭐냐면 수정이는 뭐로? 수정이는 어떻게 푸는 거야? 1차의 계수를 잘못 봤으니까, 1차에서 잘못 보니까 얘하고 얘는 뭐야? 제대로 본 거네? 예감. 1차의 계수 잘못 봤으니까. 두 번째, 정은이는 상수항을 잘못 봤네? 그럼 얘네 둘은 잘 본 거네? 이해감? 그래서 원래 잘 본 식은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0은 0이었겠네. 이해감? 그래서 a는 5, b는 마이너스 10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얘의 또 올바른 해를 구하래. 됐냐? 이거 했던 거죠? 올바른 해를. 주어진 식에 뭐 A, B, 그래? A, 이거의 올바른 해를 구하면? A, B를 구할 필요 없네. A, B는 5하고 마이너스니까. 아, 인수분해를 하려고 했더니 2, 5, 3, 3, 10 안 되네. 방법이 뭐라고? 근의 공식. 됐어? 근의 공식. 근의 공식. 2a분의 2. 요게 A, B, C 하는 거 연습했지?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25, 마이너스 4ac 하니까 플러스 40 되겠죠? 그런 공식 모르면 끝나는 거야. 자, 65지? 65 나올 수 있어 없어? 못 나오네? 그냥 내비두면 돼. X는 2분의 마이너스 5 뿔마 루트 65 이러면 되겠네. 못 나오면 내비두고. 65 나올 수 있는 거 있니? 없죠? 오케이. 그럼 끝.